서울반도체 꽤 오래 들고 있었는데요. 대응 방법이 궁금합니다. 라고 말씀하셨어요. 만 사천오백팔십 원이고요. 어, 일단 이런 기업들이 이렇게 밑으로 빠져내려왔을 때 마찬가지입니다. 이 아래쪽에서 지금 자리를 이제 슬슬 잡아가고 추가 매수 포인트가 나와주고 있단 말이죠. 그래서 서울반도체가 만 천 원대 지금 여기서 서서히 지금 이렇게 한번 급등 나왔다가 빠진 다음에 여기서 이제 추가 매수 기회를 주고 있습니다. 만 천 원 또는 만 천오백 원 이하에서는요. 저는 추가 매수 가능하다라는 의견을 드리고 싶고요. 추가 매수를 해야지 기다린 거에 대한 보상을 받아요. 뭐냐면 사람들이 추가 매수하고 매수가만 떨어진다 생각을 하는데 그거보다도 또 중요한 효과가 있습니다. 뭐냐면 매수가도 떨어지지만 어, 내 매수 비중 자체가 커지기 때문에 올라갔을 때 수익률이 굉장히 높아질 수 있다, 많아질 수 있다라는 거죠. 예를 들어서 천만 원치 샀는데 십 퍼센트 수익 난다 하면 백만 원을 벌겠죠. 근데 내가 매수가를 낮추면서 밑으로 쭉 끌고 내려가면서 결국 비중이 한 이천만 원까지 늘어난 거예요. 근데 거기에 십 퍼센트면 이백만 원인데 매수가가 낮아지게 되면요, 수익률도 높아지게 됩니다. 왜냐하면 만 오천 원에서 올라갔을 때 이만 원까지 올라가면 삼십삼 퍼센트 수익이지만 만 천 원에서 이만 원까지 올라가면 칠십 퍼센트 수익이잖아요. 그러니까 같은 위치까지 올라갔을 때 추가 매수하고 안 하고의 차이는요, 매수 금액 차이도 많이 날 것이고 수익률과 수익금 차이도 굉장히 큽니다. 그래서 저는 오히려 추가 매수가 돈을 더 벌기 위한 어, 방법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래서 저는 지금 이 자리에선 추가 매수를 좀 해도 괜찮다라는 의견 드릴게요. 대신에 이 기업은 지금 적자로 돌아서고 있습니다. 적자로 돌아선 것이 지금 주가 하락의 원인이 되지 않았나 생각이 들고요. 반도체 업황이라던가 반도체 이야기 지금 뭐 계속해서 뭐 우리 뭐 고대역폭 메모리라던가 이런 것들 이야기 많이 나오고 있는데 그런 것들로 인해 가지고 저는 반도체가 어 아직까지 바닥을 찍었다 생각하지는 않아요. 근데 바닥 찍은 것 마냥 이야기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. 하반기에는 좋을 거다, 하반기에는 좋을 거다 하면서 지금 계속 분위기 잡아가고 있잖아요. 언론사에서부터 증권사까지요. 그래서 저는 그런 것들이 하반기에 한번 튀어오르게 만드는 요인이 될 것이다. 그래서 서울반도체 같은 경우도 아래쪽에서 한번 튀어오르는 그런 뭐 내용들이 저는 만들어지지 않았나, 그리고 만들어질 거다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만 천 원대 가깝게 추가하면서 하셔가지고 매수가를 낮추고 비중도 늘려놓는 것이 어, 역시나 탈출 전략이 될 것이다라고 전략을 드리고 싶네요.